매주.
맞아요.
오. 그건 아니죠, 형 또.
응 어쩔, 응 저쩔.
2월 1일 무슨 날인지 아는 사람?
우리 시험 날 아니야? 아, 시합 다음 날이야?
2월 1일 무슨 날인지 몰라요, 진짜?
구정?
맞아요, 설날. 네, 설날인데 그래서 설을 맞이해서 연 만들기를 해보려고 해요. 연 만들어 본 적 있으신가요?
저요.
초등학교 때.
언제 만들어봤어요?
오.
초등학교 때.
초등학교 때 그 숙제 아니었나?
네, 그런 거 많이 했어요.
어떤 거 만들어봤어요?
방학 숙제. 한지로.
가오리연.
맞아 맞아.
맞아, 맞아.
방패연.
막 독수리 그려져 있는 거,
방패연. 예, 예.
독수리 그려져 있는 거.
역시.
그 연 키트 팔았잖아, 문방구에서.
야, 이런 걸로.
그럼 또 설날에나 겨울에 하는 놀이 뭐가 생각나시나요?
화투.
성인 놀이 말고요. 성인 놀이 말고.
성인인데 왜?
쥐불놀이.
또
와, 역시 그 놀이 나오는 클래스가.
윷놀이.
형, 요즘 세대들 쥐불놀이 몰라요.
팽이? 알아.
아, 모른다고.
쥐불놀이 왜 몰라.
그럼 혹시 여러분 팽이 하면 리오는 어떤 팽이가 생각나세요?
제가 끈 이렇게 감아가지고.
이거?
와.
이거 뭔지 알아요?
네, 저거죠.
형,
예.
맞아, 저
탑블레이드.
탑블레이드 아니에요?
아니야.
옛날 팽이, 옛날 팽이.
이거 끈 이렇게 밑에 이렇게 해가지고
탑블레이드.
고슛 아니야?
이렇게
그게 탑블레이드야.
그것이
이렇게 하는 거.
그게 탑블레이드야.
탑블레이드 이렇게 하는 거지.
셉주라나 고슛. 아니야.
이런 거 아니에요?
탑블레이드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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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, 탑블레이드.
예.
그래.
이거예요.
<laughs>
그래서 저희가 또 설날에는 할머니, 할아버지부터 손녀, 손자 전 세대가 모이지 않습니까? 그래서 미리 세대 차이를 줄이기 위해서 좀 퀴즈를 준비를 해봤어요.
그래서 우리 둘을 불렀던 거구만. 왜 부르나 했어.
아까 안 한다며. 아까 안 한다며.
아는 사람.
전국
알죠.
몰라요.
도로
우리 엄마 아빠.
저거
옛날에는
차 뒷자리에 보면은.
차에 저거 지도.
나는 몰라.
언제?
고속도로 그 빠지는 거 그런 거 다 길 나오는 거잖아.
응. 맞아요. 내비 없으니까 이런 게 있었대요.
몇 번 도로 빠져야 되는 거.
야, 너 그럼 그것도 몰라? 전국 그 전화번호부 좀 그것도?
전화번호?
그게 뭐예요? 그 뭐지? 그 뭐지?
그 이렇게 책 이만해가지고 펼쳐보면 막 전국에 있는 그 뭐 짜장면집 무슨 집 전화번호 다 있는.
맞춰봐봐요. 관련된.
저 렌즈 안 껴서 잘 안 보여요.
뭐예요 이게? 와, 이건 아, 알아.
그 쌀이잖아.
뭐야? 쌀.
뭔 쌀?
먼저 설명해주세요, 리오.
쌀 보관하는 거.
어, 진짜요?
이렇게 뭐 누르면 토토토토.
이게 쌀통, 왜냐면 이렇게 버튼 잘못 누르면 이제 등짝 맞는 거예요, 엄마.
저기 관리 잘못하면 벌레 들어가요.
맞아요. 옛날 아파트에는 이게 그 요즘 옵션이었대요.
아파트 안 살아봐서 몰라요. 가난해가지고.
그리고 딱지하면 생각나는 거.
숙연 갑자기 숙연해지냐?
딱지? 그 포켓몬 딱지 이런 거.
고무 딱지 생각나죠?
네, 고무 딱지.
관련된 거.
야, 오징어 게임 종이 딱지 몰라?
근데 그거는 이제 종이 딱지는 안 해봤죠.
리오는 아마 이게 생각날 거예요.
퍼크 아니야, 퍼크?
따조.
같이. 아니야, 따조 아니야.
따조라고 하는 거 아니에요?
따조는 이렇게 하는 거고 이거는 종이야.
어.
이렇게 해가지고 쌓아놔.
어.
이걸 이렇게 해가지고. <laughs> 모른다고 진짜?
모르죠.
이거 아는 사람?
아, 알죠.
에이.
초등학교 칠판 있었어요.
칠판 그 지우개.
초등학교 때.
진짜로?
네.
콘텐츠가 너무 부실한 거 아닙니까?
이거 다음 세대가 뭔지 알아요?
이거 다음이 뭐 기계로
기계로. 네, 그거 고등학교 때 있었던 것 같아요.
하는 거.
저기 하늘이 불러서 되는 거 아니에요?
하늘인데 나도 있었어.
아니 우리는 기계도 안 하고 그냥 창문 그 밖에 가가지고 하는 거야.
온리 수동으로 이렇게.
구조어를 준비를 해봤어요. 엄마나 아빠들이 썼던 그런 이거 뜻 맞추는 사람.
특공대?
이게 뭐 줄임말 같은 거 아니면 그냥
줄임말이에요.
줄임말이요?
어머니 아버지 세대 때요?
네.
리오 한번 해주시죠.
어? 아, 나 아는 거 같아.
뭐
특별히 공부도 못하면서 대가리만 큰 거 아니에요?
와.
아니야.
너무 귀여워, 너무 귀여워.
아니야?
근데 비슷해. 완전 결은 비슷해. 특별히 공부 못하는 대가리. 그리고 이거는 우리 팀에는 없어요. 제가 봤을 때.
옥덜매?
옥동자 떨은 뭐야? 메가 떨.
이거 몰라요?
약간 옛날 아이스크림 그
이거 몰라요? 아는 것 같은데요?
와 진짜 몰라요.
이거는 줄임말인데 못생긴 사람한테 주로 그렇게 얘기를 하고.
옥떨메? 옥에.
옥상에서 떨어졌다 뭐 이런 거 아니야?
맞아.
<laughs> 맞아요?
맞아. 근데 마지막 부분 맞추면 돼. 옥상에서 떨어진 뭐야?
매주!
맞아요.
오! 잘하죠.
못생긴 사람한테 이렇게 얘기했대요.
아, 잘하네.
엄마 세대에 그렇게 말했다고요?
네.
누구한테 물어봤어요?
말 되게 심하게 하셨네.
<laughs>
차라리 욕을 하는 게 낫지. 뭐 옥상에 떨어진 매주나 이러면.
장미단추?
장미단추. 이것도 줄임말이야?
이거는 한자랑 섞인 거예요. 한자가 섞인.
너무 어려운데.
어느 그 뉘앙스가 무슨 그런 거예요?
이것도 잘생김과 못생김의 약간, 요거는 잘생겼다는 거고 요건 못생겼다는 거예요.
네. 아,
장발미남 단발추 뭐 그런 거 아니에요?
아니, 장난 아니고 멀리서 보면 잘생겼고 가까이서 보면 추남이다.
아,
이런 말을 썼어요?
네, 옛날 이런 걸 썼대요.
우리 팀에 많은 거네요. 장미단추.
이거는
<laughs>
누군데요? 우리 팀에.
네? 준영이 형은 장미단미지. 장미단더미. 너는 장추 단추야.
그건 아니죠, 형 또.
신조어를 풀어볼게요.
신주하는 자신 있어.
신조도 모르는데.
그리고
아,
리오 뭐예요?
이건 쉽잖아요. 안 맞추고.
뭔데 이게?
리오를 위해서.
리오 알면서 컨텐츠 때문에 또 고민하는 척.
별거 다 줄 수 있다.
저는
별도 다 따다 줄 수 있다. 아니야?
근데 괜찮다.
약간 감성이 약간.
괜찮네.
맞는 말이.
이거 별거 다 줄인다.
아.
이거
나 이거 아는데?
이거.
<laughs>
나 이거 봤는데?
아, 이거
리오 모르잖아요, 리오 지금.
나 몰라. 나도 모르겠어.
나 알 것 같다, 알 것 같아.
나는 모르겠어.
아, 알 것 같아.
이거 저한테 많이 얘기를 하죠. 컨텐츠를 이렇게 해라.
뭔지 알 것 같다.
알아서 잘 딱 깔끔하고 센스 있게.
알아서 깔끔하게 센스 있게.
네.
아.
잘한다, 진짜.
시대에 뒤처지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편이죠.
귀여워.
이게 저걸 킹 받네.
킹 받네.
아.
이거 무슨 뜻이게요, 리오? 다.
정성규.
열받는다.
지금.
맞아요.
성규 보면 항상 킹 받아요.
아, 근데
킹성규, 킹성규.
진짜 형님들 너무 하시네.
성규한테 킹 받는 표정 나올 때에는 잘하는 날이야.
어. 맞아.
우리 이기는 날.
서브
우리 맨날 뒤에서 야, 쟤 킹 받는 표정 나온다.
킹 받는 나온다 이러면.
시대가 지났대요. 이렇게 말한대요.
맞아.
킬로그램?
저걸 뭐라고 읽어요?
케이지 받네.
KG 반내라 읽는다고요?
왜냐면 그 킹받네가 KING잖아요. 근데 게임하면서 빨리 쓰려고 케이지 받네라고 한대요.
아니, 줄임말인데 왜 더 늘리는
저게 더
저게 더 어려운 것 같은데.
거야, 말을?
몰라. 그러니까 이해가 안 되죠? 아, 저는 이해할 수 있는데. <laughs>
저도 뭐 어느 정도 이해합니다.
저도 이해해요. 늘릴 수도 있고 줄일 수도 있지 뭐.
그래, 뭐 그분들 마음이지 뭐.
이거 아세요?
그것도 열받는다 그런 거 아니에요?
진짜 레게노다.
<laughs> 이거 성수도 몰라요, 지금.
레전드 아니에요? 레전드?
맞아요. 레전드를 스펠링을 마지막이 D인데 잘못 보면 O로 봐가지고 레게노라고 발음해서 레전드를 레게노라고.
어. 그게 다 이게 그게 있네요. 이유가 있네 하는 게.
레게노.
나중에 그 준용이 형 입장할 때 삼성의 레게노.
어쩔 저쩔. 알죠. 아, 잘 알죠.
킹 받네 진짜.
어쩔 TV에 뭐라고 대답해야 될까요, 리오?
응 어쩔, 응 저쩔.
이거 맞아요.
응 저쩔 아니에요?
저쩔 TV라고 한대요.
맞아요. 응 저쩔 냉장고 뭐 그러던데.
인트로 많이 따주는 거 아니에요?
많이 봤네.
우리가 조금 많이 세대 차이를 좁힌 것 같지 않아요? <laughs>
많이 잡힌 것 같아요.
맞아.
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연을 진짜 만들어 볼게요. 준비한 매직과 색연필로 꾸며주시면 되는데 2022년에 소망이나 목표, 원하는 것도 적어보고 서로의 얼굴을 그려보면 어떨까요?
어우, 네.
난 자신 있어.
미안하다, 제가 미안하다. 미리 사과할게.
아, 괜찮아. 난 너 잘 그릴 수 있을 것 같아.
내가
가만 있어봐. 오.
내 얼굴에서 이런 부분이 있어요?
턱이 좀 세모야, 성구가. 약간 턱이 좀. 성규가 약간 턱이 좀 세모야, 성구가.
내 얼굴에서 이런 부분이 있어요?
약간 턱이 좀 세모야, 너가.
아, 그림을 못 그리는데 나.
에이.
닮았어 근데 어떡하지? 민증 사진 이걸로 해도 믿을 것 같아. 성규 아직 안 끝났어.
너 이거 성규 그린 거야?
네.
야, 차라리 우리처럼 재밌게라도 그리던가. 뭐야?
눈이 없네.
눈?
준영이 형, 준영이 형.
준영이가 눈동자,
눈동자가 없어. <laughs> 초점이 나갔는데.
꼬리를 달아야 되는데 여기 이 부분
야, 봐 좀.
아, 예.
빼세요. 그거 잘못 끼셨거든요.
잘못 꼈어요?
이거 옷에용인데.
요즘 옷에 클래스.
아, 뒤로 좀.
끝이 어디 여긴가?
이거 이거.
아니, 이거네. 이거 여기 있네.
끝!
됐어?
찾으셨죠? 끊기면 안 되니까 여러 번 하잖아요.
원래 근데 연은 나중에 끊지 않아요?
날리면 환경오염 되니까 아무래도 요즘 MZ 세대들은 환경오염에 그거 한다고.
라떼는 날리면서 소원 빌고 그랬는데. 형 공감 못하는 척 하지 말아요.
나는 불로 태웠는데.
네. 우리 연애에 적힌 소망처럼 우리 서로한테 덕담 한마디씩.
아, 내가 먼저 할게.
응.
성규 이번 시즌 다치지 말고 같이 잘 해서 본 빼고 갈 수 있도록 하자.
예. 어, 음, 그래.
그래.
니도 다치지 말고, 한 시즌 잘 해서 꼭 플레이오프 가보자 한번.
그래. 그래.
가서 꼭 해보자 한번.
응.
예, 다음.
여기가 진짜야.
30대 형 해주세요.
<laughs> 여기가 진짜야? 형님 먼저.
너가 먼저 해야지.
어떻게 제가 아우가 먼저 덕담을 합니까?
아니, 아우가 먼저 해.
항상 이렇게
NG.
마음이 시키는 대로 말해. 이 꾸미려고 하지 말고.
아니, 안 꾸며요 진짜. 항상 이렇게 잘 저희 이제 선수들 이끌어 주셔서 감사하고 동생들이 많이 이렇게 부족한데 그래도 열심히 잘 해가지고 저희 같이 남은 시즌 동안 부상 없이 재밌게 배구합시다 형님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사랑해요. 사랑한다고.
지금도 너무 잘해주고 있고 운동 열심히 해줘서 너무 고맙고 어쩌면 기회가 온 만큼 기회를 잡았으면 좋겠고 꼭 잘해서 같이 봄 배구 가서 휴가 동안 재밌게 잘 보낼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어.
형,
나 사랑해.
아, 훈훈해, 훈훈해. 서로 했으니까 우리 한 시즌 그리고 계속 응원해주시는 팬들한테도 새해 인사를 해야 하지 않을까요?
항상 저희 삼성화재 블루팡스를 응원해주셔서 감사하고, 남은 경기 꼭 많이 이겨서 본 배구 갈 테니까 많이 응원해주시고 팬분들도 새해 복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.
2022년 팬분들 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항상 코로나 조심하시고 저희도 이제 경기장에서 뵈면은 좋은 경기력으로 보답할 테니까 많이 놀러와 주셔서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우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항상 이제 선수들이 그 팬분들이 이렇게 응원해 주시고 박수 쳐주시는 거에 대해서 되게 용기를 많이 받고 힘을 많이 받는다는 거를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새로운 한 해에도 <clears throat> 건강하시고 또 코로나 조심하시고 항상 저희도 팬분들 위해서 재밌는 경기, 이기는 경기를 많이 보여드릴 수 있도록 또 새로운 한 해에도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저희 선수들이 잘하든지 못하든지 이기든지 지든지 항상 응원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그 팬분들의 성원에 저희들이 더 보답할 수 있도록 후반기에는 더 준비 잘해가지고 치고 올라가서 범배구 꼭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새해에는 건강하고 하시는 일 모두 잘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
그러면 우리 마지막으로 세배하고 끝낼 거예요.
세배요.
아,
요즘 애들은 또 어떻게 저래요? 그랜절 막.
그랜절.
네 명이서 그랜절 딱 하고 시합 때 그거 딱 틀어주면
하나, 둘, 셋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먼저 하시면 안 되죠. 먼저 하시면 안 되죠. 먼저 하시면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이거 왔다.
네.
되니까 만들었죠.
원래
와. 근데 이거 이런 걸 가져오시면 안 되죠.
아, 찐 원래 진행비가 없어요.
아, 저한테 말씀하시지. 그 정도는 제가 사드릴 수 있는데.
제가 성규야.
어?
뛰어. 저 지금
아, 오, 풀어, 풀어.
나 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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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된다. 아. 뭐해, 형? 형! 형! 형, 뒤에 보라고.
나 성규 잘한다.
성규야, 풀어. 거기서 풀어. 그렇지.
아, 뛰어, 임마.
뛰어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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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오케이.
잘한다, 잘한다. 저 형은 뭐해, 자꾸. 강아지야. 형 뭐 가오리 키워? 가오리 산책시켜요, 형?
지금 바람이
아,
이쪽으로 나와요.
오! 풀어, 풀어, 풀어! 그렇지, 풀어! 그렇지! 풀어, 풀어!
아!
됐다, 됐다, 됐다.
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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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아씨.
오!
풀어, 풀어!
됐다, 됐다, 미터 됐다, 미터 됐다. 구자혁 뭐야?
어때? 풀어, 풀어!
구자혁! 계속 풀어, 계속. 오.
안 돼!
구자혁이는 안 나는데. 계속 자혁 풀어라, 계속 자혁 풀어.
풀어, 풀어,
풀어, 풀어. 돌려, 돌려, 계속 돌려.
계속 돌려.
계속 돌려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어깨 더 풀어, 더 풀어, 임마. 더 풀어, 계속 풀어, 빨리. 와.
길 어때? 와! 우와. 뛰면서 핸드폰 떨어졌나? 저거
이거 빨리 찍어요. 핸드폰 떨어졌어.
아, 뛰면서 핸드폰 떨어진지도 몰랐네. 언제 떨어졌지? 어, 저기 있다!
끝까지 웃겼다.
떨어진지도 모르고. 아니, 케이스 찢어졌어. 괜찮아요? 네, 그렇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